주님 따라가는 길 어렵다지만 내 친구 손잡고 함께 갈래요.
친구들 안녕! 안녕하세요. 저는 박나영 사비나 선생님입니다. 우리 친구들 그동안 잘 지냈나요? 선생님은 친구들을 성당에서 보지 못하니 너무 아쉽고 우리 친구들 너무 그리워요. 우리 바이러스 때문에 성당에 좀 못 나오게 되었죠. 그래서 선생님이 우리 친구들을 만나고 싶어서 준비한 수업이 있어요. 바로 온라인 교리 수업이에요. 선생님은 저학년을 담당하기 때문에 우리 유치부 일 학년, 이 학년 친구들이 선생님 영상을 한번 봐주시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우리 시작기도 하면서 교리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선생님이랑 같이 성호경 긋고 시작하도록 할 건데 선생님을 거울 모드로 생각하시고 그대로 따라해 주시면 되세요. 시작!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자비로우신 하느님, 어린이 친구들이 하느님을 만나러 성당에 직접 오진 못하였으나 가정에서 하느님의 이야기를 듣고 성모성월을 맞이하여 성모님을 공경하는 마음으로 살아가는 친구들이 되도록 도와주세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그럼 우리 기도도 마쳤으니까 교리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어, 친구들, 오월은 무슨 달이죠? 어, 오월에는 또 무슨 무슨 날이 있나? 어, 어린이날! 맞아. 우리 친구들이 장난감도 선물 받고 놀러도 가고 아주 기분 좋은 날이죠. 그리고 또 무슨 날이 있다고? <gasps> 맞았어요. 바로 어버이날도 있어요. 우리 친구들을 가장 사랑으로 보듬어주는 우리 부모님께 카네이션 선물도 드리고 부모님과 함께 맛있는 음식도 먹으면서 보낼 수 있는 날이 또 있죠. 그리고 또 무슨 날이 있다고요? 아, 맞아요. 스승의 날이 있구나. 우리 친구들을 또 학교에서 가르쳐 주시고 학원에서 어린이집에서 친구들과 항상 함께 해주시는 선생님을 위한 스승의 날도 있네요. 어, 그래서 우리가 오월을 무슨 날이라고 가장 많이 한다고요? 아, 가정의 달이라고 가장 많이 하는구나. 우리 친구들 그럼 가정의 날 잘 보내고 계시나요? 그러면 우리 이번엔 성당으로 넘어가 봐서 성당에서는 오월을 무슨 달이라고 얘기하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할 건데요. 우리 성당에 들어오면 성모님이 있으시죠? 우리 엄마 아빠가 성모님한테 인사하고 성당에 미사 드리러 오는 거를 자주 목격한 친구들이 있을 것 같아요. 그 성모님을 기리는 달이라고도 할 수 있고 이 성모님을 생각하면서 내가 성모님과 닮아가야지 하면서 기도하는 달이 될 수도 있어요. 선생님과 함께 성모님이 어떤 분이신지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도록 할게요. 성모님이 누구예요?
바로 저희가 믿는 예수 그리스도의 어머니이세요. 우리 친구들이 엄마가 있듯이 예수님께서도 어머니가 계셨답니다. 그리고 성모님은 특별하게 죄가 없이 태어나신 분이세요. 그리고 우리 예수님이 부활로 인해서 하늘에 올라가셨듯이 성모님께서는 예수님의 도우심으로 하늘로 올라가신 분이세요. 우리 친구들, 우리 성모님에 대해서 더 자세히 알 수 있도록 선생님이 성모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잘 나타내 줄 수 있는 이야기 한 편 들려드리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뾰로롱.
성모님은 예수님의 어머니이시죠. 어떻게 성모님이 예수님의 어머니가 되실 수 있었는지 마리아의 이야기를 들려드리도록 할게요. 성모님의 이름은 마리아예요. 마리아의 아버지는 요아킴, 어머님은 안나라는 분이시죠. 마리아는 곧 요셉이라는 멋진 청년과 결혼을 하기 위해 약혼을 한 사이였어요. 그런데 갑자기 이상한 일이 생겼어요. 어느 날 저녁이었어요. 성모님 방에 가브리엘 천사가 환하고 빛나는 옷을 입고 나타난 거예요. 그리고 가브리엘 천사가 성모님께 이렇게 말했어요. 기뻐하십시오, 마리아. 하느님께서 함께 계십니다. 당신은 구세주를 낳게 될 것입니다. 성모님은 깜짝 놀랐어요. 아직 결혼도 하지 않은 처녀였는데 어떻게 아이를 가질 수가 있을까요? 그래서 성모님이 이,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는지 천사에게 물어봤어요. 천사는 이렇게 말했어요. 성령이 아가씨에게 내려오시고 지극히 높으신 분의 힘이 감싸주실 것입니다. 하느님께서 하시는 일은 안 되는 것이 없답니다. 성모님은 너무 겁이 났어요. 아직 결혼도 하지 않았고 아이를 가지게 됐으니 이 사실을 어떻게 부모님한테 말씀을 드리고 어떻게 약혼자인 요셉에게 말해야 되나 너무너무 고민스러운 거예요. 그리고 걱정이 너무 많이 들었어요. 결혼도 하지 않은 사람이 아이를 가지게 되면 아주 손가락질을 받고 동네 사람들이 모두 성모님인 마리아에게 돌을 던질 것이었기 때문이에요. 하지만 마리아는 곧 하느님을 생각했어요. 내가 사랑하는 하느님, 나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항상 내 곁에 계시는 하느님, 하느님을 생각하니까 성모님은 하나도 겁이 나지 않았고 이제 점점 평화로워졌어요. 하느님께 성모님이 어떻게 기도를 바쳤는지 들어볼까요?
저는 주님의 종입니다. 주님의 말씀대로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저의 기도를 들은 가브리엘 천사는 매우 기뻐하면서 떠났어요. 부모님도 요셉도 사람들도 걱정하지 않는 것은 아니었지만 이상하게 용기가 생겼답니다. 그리고 마리아는 마침내 요셉과 결혼을 했어요. 그리고 아기를 낳았죠. 바로 하느님의 아들인 아이를 낳게 된 거예요. 아기는 너무너무 예뻤어요. 아기의 이름은 가브리엘 천사가 알려준 대로 예수라고 지었어요. 그렇게 마리아는 하느님의 아들인 예수님을 낳게 되었답니다.
어, 친구들 성모님에 대한 이야기 잘 들어보았나요? 하느님의 뜻을 그대로 받아들이신 성모님을 회상하면서 선생님이 바로 만들기 하나 준비를 했어요. 선생님과 함께 만들기 활동하고 올게요.
선생님과 함께 만들기 잘 따라와 보았나요? 선생님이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설명해드리고 마치도록 할게요. 이 만들기는 바로 성모님의 모습을 나타내는 만들기 활동이었어요. 성모님이 어떤 모습을 짓고 있는지 같이 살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그림을 보니 성모님이 깜짝 놀란 표정을 짓고 있어요. 성모님이 왜 깜짝 놀랐죠? 맞아요. 바로 가브리엘 천사가 구세주인 예수님을 낳게 될 거라는 소식을 전해주고 갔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성모님은 너무너무 걱정스러운 표정을 짓고 있네요. 왜냐하면 아직 결혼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요셉에게 어떻게 말하면 좋을지, 부모님께는 어떻게 말씀을 드리면 좋을지 고민과 걱정을 하고 있었어요. 세 번째 그림을 보니까 성모님의 표정이 너무너무 평화롭고 기뻐 보여요. 바로 그 이유는 옆에 있는 것처럼 말씀하신 대로 저에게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하면서 하느님의 뜻에 따르기로 했기 때문이에요.
이처럼 성모님은 갑자기 아이가 찾아오고 깜짝 놀라는 순간에도 하느님의 뜻을 그대로 겸허히 받아들이셔서 우리가 예수님과 만날 수 있도록 해주신 분이세요. 이렇게 오월 한 달 동안은 성모님을 생각하면서 가정에서 엄마와 아빠와 함께 성모님을 생각하면서 기도도 같이 드리는 시간 가져보는 게 어떨까요? 성모님을 위한 기도로 선생님이 추천해준 기도가 한 가지가 있는데요. 바로 성모송이에요. 오늘 교리 마치면서 선생님과 함께 성모송 마치고 교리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기도하기 전에는 선생님과 함께 같이 성호경을 듣고 시작하도록 할게요. 시작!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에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친구들, 선생님 다시 만날 때까지 모두 건강 잘 챙기면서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우리 집에, 바로 여기 우리 집에.